충격적이게도 이 좋은 당근이 우리 몸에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심지어 건강하자고 챙겨 먹은 당근 때문에 오히려 폐암 위험이 높아지고 눈이 침침해질 수도 있습니다. 오늘 건강한 끼에서는 의사들도 도시락 싸들고 다니며 말린다는 당근과 최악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와 반대로 죽어가는 세포도 살려낸다는 당근 최고의 섭취법까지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밥상이 보약으로 바뀌는 기적을 경험하실 겁니다. 냉장고 야채칸 열어보시면 구석에 꼭 하나씩 있는 식재료, 바로 당근이죠. 색깔도 예쁘고 몸에도 좋다고 해서 김밥에도 넣고 비빔밥에도 넣고 아침에 사과랑 갈아서 주스로도 많이 드실 겁니다. 옛말에 인삼보다 좋은 게 가을 당근이다라는 말도 있듯이 당근은 우리 눈 건강과 항암 효과에 탁월한 채소임이 분명합니다. 잠시 아직 구독 안 누르셨다면 아래 구독 버튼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백 세 인생을 위해 알찬 정보로 보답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경고할 최악의 궁합은 바로 생오이와 생무입니다. 아니, 이게 무슨 소리냐? 김밥 쌀 때 당근이랑 오이 같이 넣지 않냐? 하고 놀라셨죠? 네, 맛으로 보면 아삭아삭하니 참 잘 어울리는 짝꿍입니다. 하지만 영양학적으로는 서로를 죽이는 앙숙 중의 앙숙입니다. 이유는 당근 껍질 속에 들어있는 아스코르비나아제라는 효소 때문입니다. 이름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비타민씨 파괴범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당근을 칼로 썰거나 갈게 되면 이 파괴범이 깨어나는데요. 이때 옆에 오이나 무가 있으면 그 속에 있는 비타민씨를 몽땅 파괴해버립니다. 우리가 비싼 돈 주고 싱싱한 채소를 먹는 이유가 뭡니까? 비타민 섭취해서 피로도 풀고 피부도 좋아지려는 거잖아요. 그런데 당근이랑 오이를 생으로 섞어 먹으면 헛수고를 하는 셈이 되는 겁니다. 그럼 김밥 먹을 때 당근 다 빼야 하나요? 걱정되시죠? 방법이 있습니다. 이 파괴범 효소는 열과 산에 약합니다. 당근을 기름에 살짝 볶거나 식초를 조금 넣어서 버무리시면 이 효소의 힘이 싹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생채 무침하실 때 당근은 넣지 마시고 굳이 같이 드셔야겠다면 당근을 꼭 먼저 볶은 다음에 섞어주세요. 그래야 비타민씨를 온전히 지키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음식이 아닙니다. 하지만 가장 치명적인 생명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바로 흡연을 하시는 분들입니다.
혹시 우리 남편이 혹은 내가 담배를 피우는데 건강 챙기겠다며 당근즙을 매일 드시거나 베타카로틴 영양제를 드시고 계신가요? 지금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이건 정말 위험합니다. 당근의 주성분인 베타카로틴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암을 예방하는 착한 성분입니다. 그런데 이게 담배 연기와 만나면 돌변합니다. 핀란드에서 흡연자 이만 구천 명을 대상으로 연구를 했는데요. 놀랍게도 합성 베타카로틴을 섭취한 흡연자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폐암 발병률이 무려 십팔 퍼센트나 높아졌고 사망률도 팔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담배 속의 발암 물질이 베타카로틴을 산화시켜서 오히려 암세포가 자라기 딱 좋은 환경을 만들어버리기 때문입니다. 물론 당근 반찬 조금 먹는 건 괜찮습니다. 하지만 매일 고농축으로 갈아 마시는 즙이나 알약 형태의 영양제는 흡연자에게는 독약이 될 수 있습니다. 담배를 피우신다면 당근을 억지로 챙겨 드시기보다는 먼저 금연을 하시는 게 순서입니다. 세 번째 최악의 궁합은 식초입니다. 앞서 제가 오이랑 먹을 때 식초를 넣으면 비타민씨 파괴를 막아준다고 했죠? 그런데 왜 식초랑 먹지 말라고 할까요? 이건 베타카로틴 때문입니다. 당근의 핵심 영양소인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속에서 비타민 어로 바뀌어 눈을 밝게 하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그런데 이 베타카로틴은 산성에 아주 취약합니다. 식초 같은 강한 산성 성분과 만나면 베타카로틴이 파괴되어 버립니다. 그러니까 당근의 비타민씨 파괴 효소를 막으려면 식초가 필요하지만 반대로 당근 본연의 영양소를 챙기려면 식초가 방해꾼이 되는 아이러니한 상황인 거죠. 그래서 결론을 딱 정해드립니다. 당근을 드실 때 식초가 듬뿍 들어간 피클이나 초무침으로 드시는 건 당근의 영양소를 반만 드시는 겁니다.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그렇다면 당근 도대체 어떻게 먹어야 보약이 될까요? 정답은 바로 기름입니다. 기름진 거 안 좋은 거 아니냐 하시겠지만 당근에게만큼은 예외입니다. 당근의 베타카로틴은 물에 녹지 않는 지용성 비타민입니다. 생으로 그냥 아작아작 씹어 드시면 우리 몸의 십 퍼센트밖에 흡수가 안 됩니다. 구십 퍼센트는 그냥 대변으로 배출되는 거죠. 너무 아깝지 않나요? 하지만 기름에 볶아서 드시면 흡수율이 무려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치솟습니다. 같은 당근을 먹어도 효과가 칠 배나 차이가 나는 겁니다.
반찬할 때 올리브유나 들기름에 살짝 볶아 드세요. 당근 껍질에 영양소가 제일 많으니까 귀찮게 껍질 깎지 마시고 깨끗이 씻어서 껍질째 볶아 드시는 게 최고입니다. 이것만 기억하셔도 여러분은 당근 값의 십 배를 버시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당근의 영혼의 단짝, 바로 사과입니다. 아침에 사과 당근 주스 드시는 분들 정말 칭찬해 드립니다. 아주 훌륭한 선택입니다. 사과의 상큼한 맛이 당근 특유의 흙냄새를 잡아줄 뿐만 아니라 영양학적으로도 완벽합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이 딱 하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비타민 파괴범 기억나시죠? 당근을 갈면 그 효소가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사과랑 당근을 같이 넣고 갈면 사과의 비타민 C가 파괴될 수 있습니다. 이걸 막는 비법, 바로 레몬즙 한 방울입니다. 갈아 드실 때 레몬즙을 살짝 넣거나 아니면 당근을 전자레인지에 일 분 정도 살짝 익혀서 갈아보세요. 이렇게 하면 효소는 사라지고 흡수율은 높아지고 맛은 더 부드러워진 기적의 항암 주스가 탄생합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생당근과 생오이는 같이 먹지 말자. 먹으려면 당근을 볶아서 먹자. 둘째, 흡연자는 고농축 당근 섭취를 피하자. 셋째, 당근은 생으로 먹지 말고 기름에 볶아서 껍질째 먹자. 어떠신가요? 우리가 매일 먹는 식재료지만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독이 되기도 하고 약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저녁 반찬으로는 기름에 살짝 볶은 당근 볶음. 어떠신가요? 눈이 맑아지고 혈관이 깨끗해지는 소리가 들리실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가족, 친구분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좋은 정보는 나눌수록 건강해지니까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밥상을 책임지는 건강한 끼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매일 먹는 계란, 이것과 먹었더니 치매가 사라졌다는 놀라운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